이거 뭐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지 않나? 그냥 치울 타이밍에 치우고 쓸모없는데 돈 안 쓰면 되는 것을.
그렇긴 한데 누구나 다 그렇지는 않잖아. 크크. 귀찮으면 안 할 수도 있는 거고.
그래도 안 하면 나중에 한꺼번에 하기 힘들잖아. 그거 생각하면 빨리 하는 게 마음 편해.
주변 보면 살림 개판으로 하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 그런 애들 보면 한숨밖에 안 나옴.
난 금전적인 부분은 나름 잘 관리하는 것 같은데 집안일은 대충 할 때 꽤 있음 크크.
뭐 직장 다니고 다른 일 있다 보면 못하는 날도 있는 거 아니겠어?
너가 그런 얘기하니까 좀 위화감이 드네 크크.
크크 근데 그게 사실이긴 하잖아.
너무 깔끔하게 사는 건 좀 그렇고 뭐든지 적당한 게 딱 좋은 것 같아.
살림 잘하는 사람 내 이상형이긴 한데 크크. 주변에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 좀 시켜주라.
에티제 같은 애 크크.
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 뒤진다.
살림이라는 게 디테일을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어서 난 그렇게는 못 삼 크크.
크크 맞아 맞아. 내가 편하게 살면 되는 거지.
크크크 근데 누구랑 같이 살면 좀 문제가 되긴 하는데 각자 기준이 다르니까 결국 싸우게 되더라고.
크크 그러면 결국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니냐? 그래도 안 되면 헤어져야지.
귀찮은 것도 귀찮은데 굳이 내가 왜 이걸 이렇게까지 해야 하지? 라는 생각 때문에 잘 안 하는 것 같음.
크크 맞지 맞지. 세상에 얼마나 할 일들이 많은데 그런 자잘한 거에 시간 낭비하는지 모르겠음.
크크크 변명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잘하네. 그냥 솔직하게 잘 못한다 그러면 되지 크크.
근데 진짜 돈 관리든 집안일이든 꾸준하고 꼼꼼하게 하기 참 어려운 것 같음. 의지 문제인가?
난 어느 정도 타고나는 것도 있는 것 같음 크크. 그리고 밥 먹자마자 바로 설거지하는 사람. 진짜 이건 존경을 넘어서서 좀 이상한 사람 같아 크크크.
아, 그런 사람은 분명 전생에 로봇이었을 거야.